안녕하세요. 묘식당이에요. 냉장고에 보면 이렇게 무와 깻잎 많이 있으시죠? 오늘은 이렇게 무와 깻잎으로 맛있는 피클 요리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깻잎은 스물다섯 장 정도 준비해 주시고 꼭지를 잘라 주시고요. 무는 이렇게 반을 잘라서 채칼을 이용해서 납작하게 슬라이스로 잘라주신 다음에 소금 한 스푼을 넣어서 뒤적뒤적해서 이십 분 정도만 절여주세요. 소금에 잠시 절여두니까 무가 이렇게 좀 더 부드러워졌죠? 이제 이 절인 무를 도마 위에 한 장 깔아주시고 여기에 깻잎 한 장 깔아주셔서 돌돌돌돌 말아주시면 다 된 거나 다름없어요. 돌돌돌 마른 깻잎 무쌈은 이렇게 유리용기에 가지런히 놓아주시는데요. 이렇게 피클을 한번 만들어 놓으면 두고두고 고기 먹을 때 깔끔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이제 피클물을 만들어 보실 텐데요. 끓일 필요도 없이 아주 간단해요. 소금 한 스푼에 식초는 일곱 스푼 넣어주시고요. 잘 녹여서 그대로 무쌈 위에 부어주세요. 오렌지 향이 가득한 환타 삼백오십 밀리리터 준비하셔서요. 이제 위에다가 부어주시면 되는데요. 보통은 사이다를 많이 사용하시죠. 그런데 이렇게 환타 한번 써보세요. 색깔도 곱게 물들고 또 향긋한 오렌지 향이 굉장히 잘 어울려요. 뜨지 않도록 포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눌러주신 다음에 냉장 보관하시고요. 내일부터 바로 드실 수 있어요. 깻잎 무쌈이 잘 절여졌어요. 이제 이렇게 그릇에 가지런히 담아서 내어보세요. 모양도 예쁘고 색깔도 예쁘고 식감은 훨씬 더 좋아요. 국물도 한번 뿌려주시고요. 삼겹살같이 느끼한 고기 먹을 때 중간중간 하나씩 드셔보세요. 소리도 아삭아삭하고 정말 맛있겠죠? 맛있는 깻잎 무쌈 드시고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감사드려요.